레위기 십사 장인데요. 십오 장까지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부정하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안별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제 십삼 장에서는 나병에 대한 것들 나눴는데 이제 오늘 십사 장에서는 이 나병, 전염성이 강한 악성 바이러스 같은 거죠. 피부병을 만드는 이것으로부터 정결하게 되는 과정 또한 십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나병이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살지 못하고 저기 따로 떨어져 살아야 됐어요. 이스라엘 진영 중앙에는 성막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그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 살아야만 했죠. 그런데 이 나병이 낫게 되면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규례는 이렇다. 그러니까 나병을 낫게 된 거예요. 낫게 된 사람은 이런 절차를 거치게 되면 된다 가르쳐 주십니다. 제사장이 저기 진영 밖에 살고 있는 그 나병 환자네 집에 가서 진찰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확인 절차를 끝내고 이 사람이 나았다라는 게 판별되고 난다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 즉 이제 나병에서 전염성 강한 피부 질환에서 나음을 받은 자를 위해서 예식을 치르게 됩니다. 그걸 보통 그냥 정결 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사람에게 명령해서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를 가져오라고 해라. 백향목을 준비하라고 해라. 홍색 실을 준비하라고 해라. 우슬 초를 준비하게 해라. 이걸 가지고 준비해가지고 이런 절차를 갖습니다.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는다. 그러니까 이 새는 지금 저기 성막 안에서 잡는 게 아니죠. 이 진영 밖에서 이 새 두 마리 가져와서 한 마리를 지금 잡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취하고 다른 살아있는 새 한 마리는 산채로 일단은 갖고 있는 겁니다. 갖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거 준비했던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를 가져다가 이 먼저 한 마리 잡은 새의 피를 딱 찍어가지고 뿌리는 행위를 합니다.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 남겨뒀던 한 마리는 들에 놓아서 풀어줍니다. 잡은 새는 피를 뿌리고 살아있는 새를 보내준다. 이게 이제 한 마리의 피를 통해 가지고 깨끗함을 입고 이 나머지 한 마리는 아마 이 사람의 부정함을 지고 저기 광야로 내보내지는 것 같은데, 이런 장면은 나중에 십육 장에서도 아주 비슷한, 어, 속죄일의 행사에서 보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깨끗함을 선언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결해질 것이다. 그 후에 진영에 돌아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칠 일을 머물러야 된다.
이런 과정, 정결 예식을 끝나고 나면요, 옷도 빨고 털도 밉니다. 이제 피부 질환이었으니까 아마 미는 것 같은데 뒤에 가보면 아직 안 민 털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 아무튼 일부 털을 미는 것 같아요. 여기는 모든이라고 써놨지만. 그리고 몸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여러분 드디어 진영에 들어오는 거예요. 드디어 하나님 백성이 살아야 할 그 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텐트 친, 우리 가문이 텐트 친 그 집, 그 자리에는 아직 들어갈 수 없어서 칠 일을 머물러야 된대요. 그렇게 일주일에 정결하게 되는 또 시간이 있는 거죠. 이 시간 후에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밉니다. 머리털, 수염, 눈썹 다 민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아마 이런 여기에 언급된 털들은 안 밀었던 것 같아요. 일곱째 날에는 나머지 모든 털을 다 밀고 또 옷을 빨고 물, 몸에 물을 씻습니다. 일주일 전에 했는데 이제 칠 일이 지나고 나서 또 씻는 것 같아요. 그렇게 깨끗하게 한 후에 이제, 이제 장막에 들어가 준비를 하는 건데 여덟째 날에 뭘 해야 되냐면 제사를 드려야 돼요. 내 자리, 내 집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서는 거예요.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그리고 이 고운 가루, 곡식가루를 이제 기름에 섞은 소제물, 그 다음에 기름 한 록. 그래서 보시면 제사 지낼 제물들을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제사 지내는 제물들을 가지고 선다는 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 그 다음에 정결함을 받을 자와 이 준비된 짐승들을 가지고 회막문 하나님 앞으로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부정할 때, 나병일 때 설 수 없어요. 그런데 이제 더 서게 된 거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를 드립니다. 이제 율법에 따라서 제사를 하나씩 하나씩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그럼 피를 처리하는 보통 방식이 제단에 쏟거나 뭐 이런 거였는데 이번엔 좀 달라요. 그런데 이 장면을 여러분이 언제 보셨냐면 제사장 세울 때, 제사장 위임식 할 때 하나님이 피를 이 제사장 이 몸의 신체 말단 부분, 끝부분에 해당되는 귓부리, 오른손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라고 했는데 이 사람한테도 그렇게 하게 했습니다. 어, 말씀드렸지만 이 피, 이 신체 말단에 피를 취한다는 것은 이 끝부분이 터치하는 부분이라서 사실은 터치되는 부분이고 터치하는 무엇을 만지는 부분이라서 여기에 죄가 많이 묻어있다라고 보통 인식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단을 정결하게 할 때도 제단 뿔에 피를 바르는 이유는 제단 전체가 아니라 이 제단 전체에서 가장 부정한 것이 묻기 쉬운 모서리 부분에 해당하는 뿔에 피를 바른다 이렇게 보통 얘기한다고 잠깐 간단하게 언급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시 정결하게 된 사람은 마치 제사장을 깨끗이 하는 것처럼 이 속건제물의 피를 가지고 이 사람 말단 신체 끝부분에 피를 바릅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특별한 것은 기름을 영 점 삼 리터 정도 준비하라고 하는데 이것을 또한 그 부분에다 똑같이 또 바릅니다. 복잡하고 좀 특이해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나병으로 부정해서 격리되었던 사람이 다시 하나님 앞에 서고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게 되죠. 속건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속죄제도 드리고 또한 번제와 다 태워드리는 감사제의 형식. 그러니까 속건제와 속죄제가 내가 모르고 지었을 죄에 대한 부분들을 깨끗이 하는 거라면 나머지 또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리는 곡식제사, 다 드리는 제사까지 드리고 나면 이제 완전히 깨끗함을 선포받는 것이죠. 이런 가운데 내가 가난해서 이렇게 많은 짐승을 드릴 수 없으면 자기 형편에 따라 드릴 수 있으니 속건제를 위해서는 어린 숫양 한 마리를 드릴 수 있고, 그러나 이제 이 곡식 제사도 양을 줄일 수 있지만 이제 기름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사를 위해서는 새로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새 두 마리를 가져가지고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제물로 드릴 수 있습니다. 절차는 똑같습니다. 형편이 어려워서 이런 제물로 해도 절차는, 절차는 똑같이 자기 형편에 맞는 짐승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똑같아서 넘어가는 거예요. 절차는 똑같아서 짐승이 큰 짐승이 아니고 비둘기더라도 똑같이 하나님이 그렇게 받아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정결함을 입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될 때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규칙, 규례입니다. 이게 끝나고 나서 이제 집에 생기는 나병에 대한 얘기가 십사 장 후반부에 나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집을 얻게 될 텐데 그 집에 어떤 집이든 나병 색점이 나타나거든. 그래서 앞에 나병 설명할 때 말, 말씀드렸듯이 앞에 나온 나병하고 여기 나오는 나병하고 똑같은 단어고요. 그래서 여기서 나병은 전염성이 강한 악성 곰팡이류로 우리 피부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집에 곰팡이처럼 생기는 것처럼 생기기도 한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몸에도 어떻게 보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집에 이런 악성 곰팡이 생겼을 경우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알려야 됩니다. 우리 집에 이런 곰팡이가 생겼습니다. 제사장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폐쇄하도록 명령합니다. 먼저 비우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사람도 나와야 되고 모든 것 부정이 묻을 만한 걸 다 이제 묻지 않도록 폐쇄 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색점을 볼 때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합니다. 먼저 이 신고를 받으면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한 다음에 확인을 하고 칠 일 동안 폐쇄를 합니다. 그 증세가 마치 실제로 이게 악성 곰팡이로 보이는 요소들이 있다면 일단은 칠 일 동안 폐쇄하고 지켜보는 거예요. 그 사람의 경우하고 비슷하죠. 나병 판단할 때. 칠 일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 그 색점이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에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라. 그러니까 이것도 이 텐트 칠 대로 구-, 바꿔보자면 진영 밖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해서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려라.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발을 찐다. 칠 일 후 폐쇄를 했는데 그 색점이 퍼진 게 발견됐어요. 그러면 그 퍼진 부분만 일단 골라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퍼져서 공기 중에 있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접촉을 해서 흙도 다 이렇게 한번 긁어내 보는 거예요. 이게 일 차 조치입니다. 돌을 빼내고 일 차 조치를 다 했어요. 그런데 재발했다. 재발했다는 건 이미 이 집에 다 퍼졌다는 거겠죠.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이거는 악성 나병, 그러니까 전염성이 강한 악성 곰팡이류다. 그러므로 이 집이 나병 걸렸다 선언하는 겁니다. 부정하다. 그러므로 그 집을 헐어버리고 다 성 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가야 됩니다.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부정하게 되고요. 부정이 전염되죠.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 옷을 빨아야 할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나. 그 집에 사-, 생활했던 사람들은 이 악성 곰팡이로 인해서 아마 전염됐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 차 조치 후에 재발하지 않으면 그 집에 있었던 나병이 나은 것이 됩니다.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일 차 조치를 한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다. 치유된 것이다. 그러니 그 집은 예전에 나병 증상이 있었어도 부정한 집이 아니고 정결하다 선언하라고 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 집이 이제 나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비슷한 정결 예식을 합니다. 그는 그 집을 정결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 홍색 우슬초 똑같죠. 이거 가져다가 또 새 잡아가지고 이걸로 피를 뿌립니다. 그런데 앞에 사람하고 다른 건 뭐냐면 제사는 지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사시는 거룩한 곳까지 정결하게 해야 되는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 백성들의 정결하지 못함, 죄입니다. 그런데 이 집의 문제는 성막까지 가서 제사까지 드릴 필요성이 없는 문제이다. 아무튼 비슷한 것은 사람하고 비슷하게 나병이 걸린 집도 똑같은 과정을 거치고 비슷한 과정에서 정결을 선언하는 예식까지 치르고 나면 깨끗해집니다.
이상 우리가 본 것들이 뭐냐면 앞에서부터 십삼 장부터 봤던 게 뭐냐면 각종 나병에 대한 규례들입니다. 옴이나 의복이나 집안에서 퍼질 수 있는 곰팡이, 피부에 돋아나는 것, 뾰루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이것이 악성 곰팡이, 전염성이 강한 피부염을 일으키는 문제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 우리가 본 거고요. 여기서 보시면 색점 구별법이 나오는데 색점 구별법에 대해서 가르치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그동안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인데, 하나님 백성은 어느 때가 부정하고 어떤 것이 정한 것인지를 구분합니다. 또 보여드려서 죄송한데 장마다 보여드리려고 그래. 이거 이제 내일 십오 장까지 보면 이제 안 볼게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에서 창세기 삼 장 이후에 타락한 세상은요, 하나님이 선택한 것은 거룩해지고 그렇지 않은 것은 세상에 속한 것이 됩니다. 세상에 속한 것이 나쁜 것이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구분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가운데 세상 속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거룩한 것 되게 하겠다고 선택한 거 아니에요. 너희는 거룩한 백성, 내 백성 삼은 거 아니에요? 그 백성은 비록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뭐냐면 어떤 것이 정결한 것인지 어떤 것이 부정한 것인지 구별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이걸 구별하고 정결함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백성은 세속경영의 삶으로 끊임없이 부정결의 상태에 놓일 수 있지만 이걸 구분하고 정결에 이르며 이런 정결에 이르는 백성은 끊임없이 거룩하게 되기를 소망한다. 그러므로 레위기를 다 읽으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죠. 너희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그 거룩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부정을 벗고 정결하게 되고 다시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과정을 오늘 앞에서 봤죠. 여러분, 부정해져서 진영 밖에 산다는 건 뭘까요? 진영 밖에 산다고 하나님 백성 아닌 거 아니죠? 그런데 저기 하나님 중심 그 앞에 놓여있던 내 자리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그런데 부정하여 지금은 여기서 내 자리, 여, 부정한 자들이 있는 이곳에서 내 시간을 보내었어요. 그런 가운데 결국 이 부정을 벗는 날이 돌아와요. 낫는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중앙에 놓인 성막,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들 집, 내 자리로 돌아오는 것, 그 과정을 우리가 봤어요. 그 어떤 느낌일까요? 빨리 돌아가고 싶은데 깨끗하게 하고 먼저 서야 될 곳이 있었어요. 어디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이걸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그 거룩한 옷을 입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책임감이고 특권인가. 그래서 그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그것으로부터 끊어져 있었다는 것을 경험해 본 이 사람에게는요, 이 모든 것이 엄청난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설 수 있다는 것은요, 얼마나 큰 기적인데요. 이 감사가 회복되면요, 다른 게 보이질 않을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보이고 거룩하신 그분의 거룩함만을 누리느라 다른 게 주목되지 않을 거예요. 오늘도 세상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부정의 위협에 놓여 있지만 예수로 옷 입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깨끗하고 흠없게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